꼬마 펭귄은 다른 새들처럼 날고 싶었어요.
나도 날 수 있을까?
꼬마 펭귄은 날개를 파닥여 보았어요. 조금 더 날갯짓을 해보았죠. 그리고 아주 세게 날개를 움직였어요. 꼬마 펭귄은 짧은 다리를 뒤뚱거리며 빠르게 달렸어요. 힘차게 슝! 철퍼덕. 엎어져 있는 꼬마 펭귄에게 엄마 펭귄이 다가왔어요. 우리 아가 뭐하고 있어?
엄마, 나도 날고 싶어요. 다른 새들처럼 말이에요.
펭귄은 날 수 없단다. 대신 수영을 아주 잘하지. 엄마 펭귄이 말했어요.